안녕하세요. 전원사랑입니다. 오늘은 해발 오백 고지 청정지역의 소형 세컨하우스입니다. 매매가는 일억 구천만 원입니다. 텃밭도 적당히 준비되어 있고요. 토지는 대지가 사백이십구 평방미터, 백삼십 평. 교통 및 편의시설, 새말아이씨 십일 킬로미터, 하나로마트 십 분 거리, 해발고도 오백사십오 미터 청정지역, 이 차선 지방도로가 백여 미터 떨어져 있어요. 외벽은 요즘 많이 사용하는 세라믹 사이딩 마감을 했어요. 상수도 들어와 있고 텃밭 적당히 있어요. 주택 내부 모습인데요. 건평은 오십사 평방미터 열여섯 평이고 다락방 일곱 평은 별도입니다. 일 층의 거실입니다. 주방이고 이 층 다락방 올라가는 계단, 일 층의 방입니다. 욕실과 그 옆의 다용도실, 이 층에 다락방 일곱 평 올라가 볼게요. 일곱 평의 다락방, 제가 서서 다니는데 불편함이 없어요. 잠시 후 매물 상세 자료 있어요. 필요하시면 영상을 잠시 멈추고 확인하세요.